안녕하세요. 이런 집 어때요의 우성희 팀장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천 문학동에 일단 나와 있고요. 복층 테라스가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릴 겸 해서 이렇게 촬영 나왔습니다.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벌써 등이 이렇게 켜지고 있는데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상으로 필로티 주차 100% 나오고 있고요. 디귿자 형태로 4개 동이 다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러면 올라가서 바로 리뷰 도와드릴게요. 네, 일단 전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왼쪽으로 키 큰 장, 신발장 3칸 나와 있고요. 정면으로는 위아래로 분리된 신발장 4칸 나와 있습니다. 가운데는 매립 선반 잘 놔져 있어서 외출하실 때 자주 쓰는 물품들 보관하시기 용이하실 것 같고요. 하단부에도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옆에 왼쪽은 이제 앉아서 신발 편하게 신을 수 있게 벤치형으로 나와 있네요. 전실이고 입구 바로 오른편에 일괄수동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금장색으로 들어가 있네요. 들어가자마자 메인 화장실 보입니다. 메인 화장실 샤워, 해바라기 샤워 수저, 일체형 세면대, 변기 일정한 간격으로 잘 나와져 있고요. 거울 수납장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방 보입니다. 첫 번째 방 바닥은 화이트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요. 채광창 기준 동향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앞에 건물이 있는 게 조금 아쉽네요. 사이즈는 9자 정도 사이즈 나오셔서 책상 침대 두시고 옷장 한 3칸 정도 두셔서 자녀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난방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층이다 보니까 계단이 주방 쪽으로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이랑 사이즈 조금 더 크네요. 여기가 10자, 11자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더블 싱글 침대 좀 길다란 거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데 옆으로 공간 충분히 남아서 책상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장롱 설치하셔도 행거나 장롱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개별 난방 조절기 달려 있고요. 채광창 기준 동향, 시스템 에어컨이 당연히 안 달려 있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 지금 6인용 소파, 기역자형 소파 배치했는데 공간 충분히 나오는 대형 사이즈의 거실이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나와 있고 조명도 예쁜 거 달려 있네요. 거실창 그리고 방들, 안방 모두 동향 향하고 있는 판상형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view가 앞에 건물이 보여요. 문학동이란 동네 자체가 빌라들이 다 이렇게 동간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뻥 view가 안 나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천장에 지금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요. 벽면 같은 경우는 지금 wainscoting 몰딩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소파 배치한 벽면은 와이드 타일로 타일 마감했네요.
그리고 코콤 스마트 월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 나와 있고요. 거실 폭 같은 경우는 4m 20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디귿자형 주방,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2대. 그 하단부에 LG 식기세척기, 디오스 제품 들어가 있고요. 싱크볼에 거위목 수전 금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상하부장 잘 나져 있고요. 쿡탑은 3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네요. 호불호 없는 가스레인지, 하단부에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 나와져 있고요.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 나와져 있네요. 냉온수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이 꽤 넓습니다. 여기 세탁실로 쓰시면서 창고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벽면이랑 천장에는 습기에 강한 탄성 코팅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준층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방들이랑 마찬가지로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13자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 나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고요. 여기도 다용도실 나와져 있습니다. 냉온수전 들어가 있어서 세탁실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다용도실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넓게 잘 나와져 있죠. 탄성 코팅 되어 있고 여기를 세탁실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좋은 점이 안방에 드레스룸하고 부부욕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는 기본 옵션 제공이고요. 드레스룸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 안방에는 침대랑 화장대만 두시고 좀 넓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드레스룸, 그리고 부부욕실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좀 넓다 보니까 샤워기가 이렇게 따로 배치되어 있죠. 샤워 공간 나오고요. 일체형 세면대, 양변기 설치되어 있네요. 위에 복층 올라가 볼게요. 네, 계단에도 하단부에 이렇게 술 먹고 넘어지지 말라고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복층 보시면은 다락 복층입니다. 다락 복층인데 제가 키가 170이 좀 넘는데 키가 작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 숙여도 됩니다. 일단 안 숙여도 되고요. 불을 켜볼게요. 네, 일단 보시면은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허리 안 숙이셔도 되고 여기 자녀방이나 아니면은 아이들 놀이방 정도로 쓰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여기 다락방은 창고 용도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전기 콘센트도 잘 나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원래 다락복층 같은 경우 바닥에 보일러 배관이 안 깔려 있어서 보일러가 안 되는데 여기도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수전도 이렇게 조그맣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좋은 점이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이쁜데 지금 건물이 진짜 정말 아까부터 계속 말하지만 건물이 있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테라스 인조잔디 잘 깔려 있고요. 전등도 설치되어 있어서 밤에 야외 활동, 테라스 활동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기역자 형태로 나와 있고 여기 배수 나와져 있네요. 수전하고 지금 전기 콘센트가 나와져 있을 텐데 생각보다 테라스가 괜찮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알파 공간이라고 하죠. 이렇게 나와 있고 벽면 쪽으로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전 설치되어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죠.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벽면 다 막혀 있고 앞쪽으로는 뚫려 있어서 여기를 테라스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잘 나와 있죠. 전기 콘센트는 안 보이는데 전기 콘센트야 뭐 연장선 쓰셔서 쓰시면 <laughs> 되고요. 수전이 안 나와 있는 것보다 전기 콘센트가 안 나와져 있는 게 정말 다행입니다. 그나마 <laughs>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복층 테라스 빌라 리뷰 마치겠습니다. 우측 상단 보시면은 저 이런 집 어때요? 제 연락처 있으니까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그리고 분양가, 입주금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